구월 십구일 화요일, 오늘 십 퍼센트 이상 급등한 종목과 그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장은 오후 네 시 키움증권 기준으로 코스피 지수는 영 점 육영 퍼센트 하락한 이천오백오십구 점 이일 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은 매도로 임한 가운데 개인은 매수로 대응했네요. 한편 코스닥 지수는 영 점 팔삼 퍼센트 하락한 팔백팔십삼 점 팔구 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은 매도로 임한 가운데 개인은 매수로 대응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급등 종목들을 살펴볼게요. 오늘 십 퍼센트 이상 급등한 종목은 총 이십이 종목으로 코스피에서는 한 종목, 코스닥에서는 스물한 종목이 나왔습니다. 이 중 상한가 종목은 롯데손해보험, 케이엠더블유, 유신, 에이스테크, 모비스 다섯 종목이고요. 오늘 하한가 종목은 없었습니다. 총 스물두 개의 급등 종목들을 한데 모아서 섹터별로 묶어보니 세 개 테마로 나눠볼 수 있었어요. 그 외 나머지는 개별 이슈로 오른 종목들인데요. 먼저 일 번 파이브지 통신장비 섹터입니다. 바이든 정부가 인프라 투자 정책의 일환으로 광대역 인프라 구축에 사백이십억 달러의 보조금을 책정한 가운데 에이티앤티와 버라이즌 등은 파이브지 기지국을 약 이십오만 개 추가 설치할 계획이라고 전해진 바 있습니다. 한편 어제는 스타링크가 에스케이텔링크 그리고 케이티에스에이티와 국내 저궤도 위성통신 서비스 제공을 위한 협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이 있었는데요. 스타링크는 테슬라의 창업주인 일론 머스크가 이끄는 미국 항공우주 기업 스페이스X의 위성통신 사업체로 현재 주무부처인 과학기술정보통신부의 승인을 기다리고 있으며 이르면 올해 사 분기부터 서비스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분위기 속 오늘 파이브지와 통신장비 관련주 일부가 재차 강세를 보여준 모습이었네요. 다음은 이 번 핵융합 에너지 섹터입니다. 국내 첫 중입자 치료를 받은 전립선암 환자의 치료 결과가 우수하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오늘 연세암병원은 전립선암 이 기 진단을 받고 지난 사월부터 중입자 치료를 받은 육십 대 환자 최모 씨의 암 조직이 제거됐다고 밝혔는데요. 사월 말 치료를 시작한 최 씨는 일주일에 세네 번씩 총 열두 번의 치료를 거쳐 오월 중순 모든 치료를 마쳤고 암 조직은 더 이상 발견되지 않았다고 설명했습니다. 암 치료랑 핵융합 에너지랑 무슨 상관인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은데요. 암세포에 특정한 물질을 주입하고 레이저로 물질을 가열하여 핵융합 반응을 일으킬 경우 암세포가 폭발한다고 합니다. 이처럼 핵융합 반응을 통해 암세포를 제거했다는 소식이 부각되면서 오늘 핵융합 에너지 관련주 일부가 강세로 마감을 해주었네요. 다음은 삼 번 원자력 발전 섹터입니다. 작년 시월 미국의 원전 기업인 웨스팅하우스가 한국 수력 원자력을 대상으로 소송을 제기한 바 있습니다. 한수원이 폴란드와 체코, 사우디 등에 수출하려는 한국형 원전이 미국의 원자력 에너지법에 따른 수출 통제 대상인 웨스팅하우스의 기술을 활용했다고 주장한 것인데요. 그로부터 거의 일 년이 된 어제 미국 법원에서는 웨스팅하우스가 제기한 소송을 각하한다고 판결했습니다. 법원은 소송의 근거로 제시한 미 연방 규정과 관련하여 웨스팅하우스에게 소송을 제기할 권한이 없다고 판단했어요. 한국형 원전이 한국의 기술인지 웨스팅하우스의 기술인지에 대해서는 판단 자체를 하지 않은 판결이었는데요. 어쨌거나 이러한 판결 속 국내 원전 기술 수출에 대한 부담감이 줄었다는 평가를 받으면서 원전 관련주 일부가 시장에서 부각되었습니다. 그 외 나머지는 개별 이슈로 오른 종목들인데요. 먼저 유신은 최근 원희룡 장관과 열여덟 개의 민간기업, 공공기관으로 구성된 재건협력 대표단이 우크라이나를 방문하는 등 재건 사업이 본격화되고 있는 분위기 속에서 유신이 재건협력단에 참여했다는 부분이 부각되며 상한가로 마감했습니다. 이어서 롯데손해보험은 최대 주주격인 제이케이엘 파트너스가 롯데손해보험 매각을 위한 주관사 선정에 나선 것으로 전해지면서 이틀 연속 상한가로 마감했는데요. 롯데손해보험의 매각 가격은 이조 칠천억 원에서 삼조 원 수준으로 거론되고 있으며 신한금융지주와 하나금융지주가 각축전을 벌일 것이라는 관측이 나오고 있다고 하네요. 아울러 교보생명이 다크호스로 등장할 여지도 있다고 전해졌습니다. 한편 이미지스의 오늘 급등 이유는 파악되지 않았고요. 이어서 코나아이는 비즈니스 데이터 플랫폼 기업인 쿠콘과 데이터 활용 및 개방 대응체계 마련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에 강세로 마감했습니다. 두 기업은 데이터 에이피아이를 공동 활용하는 제휴를 추진할 방침이라고 알려졌습니다. 한편 아이디스의 오늘 급등 이유는 파악되지 않았지만 아이디스는 어제 에스케이증권의 긍정적인 분석이 있었던 종목이니 참고해주시고요. 이어서 엠에프엔 코리아도 오늘 상승할 만한 호재나 공시는 없었지만 최근 경영권 변경과 매각으로 인해 급등세를 보인 것으로 추정되니 참고해주세요. 이어서 아스트가 상승했는데요. 중국이 reopening 이후 처음 맞이하는 국경절 연휴를 앞두고 소비 회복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항공업계는 다음 주 금요일부터 중국 최대 명절인 국경절과 중추절 연휴를 기점으로 중국인 관광객이 대거 증가할 것으로 보면서 항공편 증편 등을 준비 중이라고 전해졌는데요. 더불어 이번 주 토요일부터 개최되는 항저우 아시안게임에 대한 기대감도 커지면서 아스트가 항공 관련주로 강세를 보인 것이라 추정되네요. 끝으로 인공지능 의료영상 소프트웨어 업체인 코어라인소프트는 어제 신한 제칠오 스팩과의 스팩 소멸 방식으로 코스닥에 상장한 종목인데요. 어제는 약세로 마감했지만 오늘 하락장 속에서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며 강한 반등세로 마감을 해주었네요. 여기까지 오늘 십 퍼센트 이상 급등한 종목들을 알아보았습니다. 내일도 성투하세요.